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activity를 하나 만들어 갖고 로gin을 한 다음에 activity로 이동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activity라는 게 뭘까요? 우리가 activity라는 거를 맨 처음에 우리가 설명을 간단히 했는데 다시 한번 activity가 뭔지를 한번 짚어보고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activity가 뭔지 한번 우리가 웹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activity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어디서 나오냐 하면은 그 자바의 이제 안드로이드의 개발자 이제 홈페이지에 보면은 페이지에 보면 activity라고 찾아서 이제 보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activity를 뭐라고 하자면 activity는 일종의 어플리케이션 구성 요소로서 사용자가 전화 걸기, 사진 찍기, 이메일 보내기 또는 지도 보기 등의 일을 하기 위해서 상호작용할 수 있는 화면을 제공한다. 결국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화면을 만들잖아요. 앱의 화면을, user 화면들을 왔다 갔다 하고 하나 또는 여러 개의 화면을 만드는데 각각 기능들이 들어가죠. 말한 대로 전화 걸기, 사진 찍기, 뭐 이메일 보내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의 화면을 구성하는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단위다. 중요한 단위죠. Activity마다 창을 하나씩 주어져 이곳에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끌어올 수 있다. 이 창은 일반적으로 화면을 가득 채우지만 작은 창을 만들어 다른 창에 띄울 수도 있다. 이게 fragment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하나의 창에다가 뜨는 그 화면의 단위, 보통은 화면의 단위가 이제 activity고 거기에 여러 개의 화면들을 나눌 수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탭을 만들어 갖고 하나의 화면에 두 개의 탭을 보여준다든지 이럴 때 또 fragment를 사용하도록 하죠. 자, 여기 밑에 많은 설명이 있는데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될 거예요. 왜냐면 제가 깊게 자꾸 안 다룹니다. 왜냐하면 깊게 다루기 시작하면 자꾸 어려워지고 불편해지니까 여기서 막 따라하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 강의에서는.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activity를 생성을 해야 되잖아요. Activity를 생성하는데 나중에 알게 되지만 이제 라이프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요. Activity가 생성됐다가 이제 죽고 하는 거죠. 먼저 뭐가 있냐면 onCreate라고 해서 이제 activity가 하나 생성되잖아요. 화면이 하나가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뜨고 그 다음에 기능이 이제 될 때 그때 처음으로 create 할 때 구현하는 게 있고요. onPause가 되면은 시스템이 method로 호출하는 거는 activity를 떠난다는 첫 번째 신호죠. onPause를 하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폰을 사용하다 보면은 폰을 중간에 그 앱을 잠깐 나갔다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도 이런 그거 사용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view 클래스에서 파생된 객체가 제공된다라고 했는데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성하기 위해서 별도의 XML 레이아웃 파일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 안드로이드에서는 이제 로직을 구현하는 activity 파일과 그 다음에 그 리소스에 이제 화면을 구성하는 XML 파일이 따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분리해서 화면과 이제 로직을 분리해서 구현할 수 있죠. 처음 할 때는 불편할 수 있는데 나중에 가면은 화면을 바꾼다라든지 이런 작업을 할 때 굉장히 또 편한 면도 있어요. 이것도 역시 그런 정도가 있다라는 것만 알고요. 나중에 실제로 우리가 해볼 겁니다. 그리고 이제 manifest 파일이 있죠. 나중에 볼 텐데요. 여기에 모든 이제 시스템의 정보들을, 기본 정보들이 이제 저장돼 있는데 거기에 이제 activity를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이제 따라서 할 겁니다. 이제 activity 요소를 어플리케이션 하위 요소에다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activity를 우리는 로그인 앱에서는 자동으로 로그인 activity를 하나 만들어 줬잖아요. 거기다가 하나를 더 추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로그인 화면이 하나가 있는데 그걸 누르면 이제 메인 화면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메인 화면에서 뭐 조회 화면이 필요하면 다시 조회 activity를 다시 만드는 거고요. 그걸 할 때마다 manifest에 등록을 해야 된다. 그 manifest 등록도 우리가 할 겁니다. 뭐 필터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건 뭐 나중에 하면서 배우면 돼요. Activity가 시작되면은 이런 걸 하는데 요까지만 하고 우리가 실제 예제를 들어갈게요. Activity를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intent를 만들어서 activity를 설명해 intent를 전달하면 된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먼저 start activity를 호출한 다음에 이를 시작하고자 하는 설명 intent를 전달하면 됩니다. 그걸 이제 문법으로 설명하면 이렇게 돼요. Intent하고 intent라고 이름을 주고요. new intent를 만들어 주는데 여기다가 뭐 sign in activity다, main activity다면 이 클래스로 간다. 그 다음에 start activity를 해서 이 여기서 만든 요 intent 값을 여기다가 요 내용을 주면은 됩니다. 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이 내용들을 뭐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간략히 생명주기만 다시 한번 볼까요? 근데 재개됨. 재개됨은 뭐냐면 이제 뭐냐면 resumed 됐다고 하죠. 뭐냐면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앱이 중간에 잠깐 다른 앱을 하기 위해서 나갔다가 들어올 경우에 하는 거죠. 그다음에 정지됨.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앱이 잘 돌다가 앱이 하나만 돌면 문제가 없지만은 우리가 사용하다 보면은 이 앱을 썼다가 저 앱을 썼다가 다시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있잖아요. 근데 이걸 왜 해주냐 하면은 중요한 거는 앱을 나갔다가 들어와도 기존에 사용하던 걸 이어서 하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했던 내용들을 저장해 뒀다가 다시 돌아오면 다시 그 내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뭐 정지도 있겠죠. 정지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termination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뭐가 있습니까? 자, 먼저 우리가 여기서 main activity라는 걸 만들어 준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 자바 파일에서 여기 identify 옆에 보면 new가 있어요. new에 보면 뭐가 있냐면 activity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를 만들어 줄 수 있는데 클래스라든지 여러 가지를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는 activity를 만들 겁니다. activity 중에 무슨 activity를 만들 거냐라고 하면 그냥 basic activity를 만들죠. 그래서 또 갤러리를 찾아가면은 뭐 지도를 만든다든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basic activity를 만드는데 여기는 main activity, 이렇게 main activity가 나오네요. 이런 형식으로 생겼어요. 여기 버튼도 있고요. 뒤로 돌아가는 버튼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구성은 activity_main이라는 이름으로 res 폴더 밑에 만들어질 거예요. 타이틀은 main activity다 이렇게 뭐 바꿔줄 수도 있어요. 나중에도 바꿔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몇 가지 지정해 주는데 뭐 language는 자바죠. 우린 자바를 사용한다고 했어요. 뭐 Kotlin도 있는데 자바를 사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 패키지는 우리 원래 패키지를 사용할 겁니다. 그러고 나서 말씀드린 fragment를 사용할 거냐라고 나오죠. 화면을 여러 개 분할해서 쓸 수 있는 조그마한 화면 단위를 사용할 거냐. 그럼 우린 그건 나중에 필요하면 쓸 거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생성을 해볼게요. 자, finish를 눌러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main activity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Gradle을 이제 싱크를 하게 되죠. 자, 보시면은 main activity라는 파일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activity main이라는 또 이제 만들어졌어요. UI를 만들어졌는데 어떻게 되어 있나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UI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텍스트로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graphic user interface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Gradle이 상당히 만들어진 시간이 좀 걸리죠. 걸리고 나서 이제 변경된 사항들이 이제 프로젝트 적용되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UI를 graphic user interface로 할 수 있어요. 텍스트로도 할 수 있고요. 뭐 어느 정도는 유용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이걸 찍어 보면은 뭐냐면 탭이다. 탭이죠. 탭 버튼이죠. 탭 버튼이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요걸 요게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거 화면을 구성할 때 유용합니다. 이 유용한 그 tool을 사용해주고 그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유용한 tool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제공하고 있죠. 자, manifest 파일을 볼까요? 여기서 이게 안드로이드 manifest에 보면은 자, 이것도 자동으로 생성해 줬어요. 여기 보시면 아까는 뭐가 있었냐면은 그 activity 중에 여기서 보면은 그 login activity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새로운 main activity가 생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내용은 아까도 레이아웃을 봤지만 빈 내용이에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기본적인 import 하는 것들이 들어있고 main activity는 보시는 것처럼 create 하는 거. 맨 처음에 생성됐을 때 하는 거였죠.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생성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activity underbar main에 요거를 연결해 주는 거죠. set content view를 여기 있는 resource 밑에 있는 레이아웃 밑에 있는 activity main을 갖고 올 거예요. 이거를 연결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toolbar를 만들어 줬죠. 자동으로 기본이니까요. 기본으로 toolbar를 만들어 줬고 거기에는 id의 toolbar를 이제 해서 이용해서 이제 만들어 줬어요. 그 다음에 floating button 만들어 줬죠. 아까 FAB라고 하는 이름의 fab button을 만들어서 floating action button을 이제 만들어주고 여기다 view 할 때는 여기다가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누르면은 이제 이벤트가 on click listener. 그러니까 on click을 하게 되면은 어떤 거를 하냐면 on click을 하게 되면은 여기다가 그냥 snack bar에다가 replace with your own action 이라고 해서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snack bar가 뭔지 궁금하시죠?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따 어떻게 보여줄 거냐면 여기 이렇게 보여주죠. Snack bar입니다. 그리고 이따가 snack bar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됐어요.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된다고요? 로그인하면 이제 넘어가는 걸 해야 되죠. 자, 그럼 로그인 화면에서 이제 main activity, 새로 만든 activity로 넘어가는 걸 코드를 구현해 볼까요? 바로 우리가 로그인이 성공했을 때 기존에 그냥 끝냈어요. 그냥 finish를 했었는데 finish를 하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activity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코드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intent를 아까 안드로이드의 그 API 그 documentation에 나온 것처럼 intent를 선언해 주는데 intent는 바로 이 main activity 클래스라는 거를 갖고 와서 여기에서 불러주는 거죠. 그래서 새로 클래스를 생성하고 이름을 intent라고 start activity라고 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intent가 시작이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로그인 화면에서 로그인하고 그 다음에 다시 우리가 만든 main activity 화면으로 넘어가는 것까지 구현했습니다. 그럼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먼저 타겟은 우리가 virtual device를 쓰지 않고 실제 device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제 폰에 연결을 해서 실제로 지금 만들어진 변경된 코드를 갖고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Gradle이 이제 build 작업을 열심히 해주고 있죠. 열심히 이제 변경된 내용들을 반영해서 build를 진행하고 진행된 다음에 이제 debug mode로 만들어진 그 다음에 실행 파일 APK 파일을 자동으로 설치까지 해줍니다. 설치까지 해주고 그걸 실행까지 해주죠. 자, 이제 설치를 하고 있죠. 이제 launching activity 하면서 이제 런칭이 됐습니다. 자, 이메일을 다시 이제 넣도록 하겠어요. 제가 이제 화면이랑 저번 시간에 변경된 내용을 다시 원상태로 복귀했어요. 그래서 색깔이 바뀌어 있죠. 예전 걸로요. foo@example.com 하고 여기에 암호는 뭐라고 했냐면은 hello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sign in을 할까요? 자, 보세요. main activity로 왔잖아요. 그럼 이제 확인할 건 뭐가 있어요? 여기서 아까 탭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 어떤 게 나오나요? snack bar가 뜬다고 그랬죠. Snack bar가 도대체 뭐예요? 자, 봅시다. 아, 이것이 snack bar입니다. 이렇게 뜨네요. 이게 snack bar예요. 이렇게 하면 닫혔다가 다시 떴다가 그렇죠? 자, 다시 좀 있으면 닫히게 됩니다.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우리가 새로운 activity를 만들고 그 activity라는 개념에 대해서 잠깐 이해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activity로 넘어가는 걸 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새로 만든 activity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추가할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걸 갖고 또 다른 기능들을 하나하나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느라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강의에 사용된 예제 파일, 더 많은 강의와 자료를 얻으시려면 www.creapple.com 크리애플 홈페이지나 네이버 카페, 페이스북을 참조하세요.
보다 더 좋은 자료를 만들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